안녕하십니까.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성동 소장입니다. 아, 제가 나온 이곳은요, 삼랑진읍 우곡리입니다. 아, 여기 만어산 자락 아래 아, 새 신축 전원주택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저 뒤에 지금 보이는 산이 만어산입니다. 만어사라는 절이 있는 유명한 명산입니다. 저 산을 넘어가면 밀양 아, 단장면에 연결이 됩니다. 어, 요 새 집을 보여드릴 텐데요. 마을과는 약간 떨어져 있고 남쪽으로 정남향으로 보면서 이렇게 예쁜 집을 지어 놨습니다. 어, 여기는 어, 삼랑진 아이씨에서 한 칠 분 정도 거리입니다. 어, 이 차선 도로변에서 한 육십, 칠십 미터 정도 거리 안쪽으로 들어온 곳인데요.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도로보다는 조금 높은 위치고요. 이렇게 반듯하게 주택을 잘 앉혀놨습니다. 여기는 새로 전원주택 단지를 닦아서 전원주택이 몇 채가 어, 들어올 수 있는 곳인데요. 이렇게 넓은 도로와 아, 기본 석축이 다 돼 있고요. 어, 전 가구가 남향으로 어, 배치를 해서 어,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집 앞에 넓게 이렇게 대리석으로 조금 높게 어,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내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내부 오른쪽에 이렇게 지금 붙박이장이 있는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. 아, 신축주택답게 아, 요즘 집처럼 굉장히 인테리어가 좀 고급집니다.
요 두 번째 방은 지금, 어, 황토 구들방입니다. 이 바깥에서, 어, 지금 아궁이 불을 떼도록 해서, 어, 황토 찜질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어, 거실도 좀 높고 좀 시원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어, 조명도 아주 예쁘죠? 어, 편백으로 거실 천장을 마무리를 해놨고요. 어, 한켠에 이렇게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주방 옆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좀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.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. 여기는 욕실이 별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거실에서는 아, 앞산 좀 낮은 산을 저렇게 바라보면서 전망이 탁 트여 있습니다. 아, 지금 거실 창도 아, 케이씨씨 창, 아주 고급진 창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. 아, 내외장재가 아주 어, 마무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아주 고급진 제품들이고, 어, 한샘 싱크가, 싱크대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어, 나름 새, 어, 새 집을 지으면서, 어, 조금 고급스럽게 마무리를 하신 흔적이 다 보입니다.
기본 어, 주차는 뭐 두세 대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잔디와 어, 디딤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뒤편까지 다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뒤편에 불땐 아궁이가 있죠. 솥단지도 걸려 있어요. 이렇게 석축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주변이 뭐 손볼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 아, 요 주택은 현재 어, 준공 신청 중입니다. 아, 준공을 맡아서 어, 이전을 해주는 그런 조건이고요. 얼마든지 텃밭이나 마당의 조경은 본인이 취향대로 변화를 줄 수가 있고요. 기존 텃밭을 이렇게 좀, 좀 넓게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는요, 어, 대지가 백오십 평입니다. 네모 반듯하게 정남향으로 이렇게 앉아져 있습니다. 여기 도로 지분이 또 도로가 우리가 어, 저 단지를 닦았기 때문에 올라오는 어, 도로 부분은 지분을 다 공유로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건축 면적은 현재 스물아홉 평입니다. 아, 바닥이 아주 안정감 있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지금 준공 처리 중인 경량철골조 주택이고요. 어, 지붕은 또 개량 지붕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. 마을과 좀 떨어져서 아주 전원생활하기, 약간 독립적으로 전원생활하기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. 접근성과 생활권이 굉장히 편리한 곳이에요. 삼랑진 읍내도 가깝고 아이씨도 가까운 곳입니다. 아, 요 주택의 매매 금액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. 아, 요즘 건축비가 상당해서 신축 주택을 짓는 데는 상당한 이런 가격대가 부담이 생깁니다. 혹시 아, 요런 깔끔하게 지어진 신축 주택을 찾는 분이 계시면 이 집 한번 보세요. 아이씨가 가깝고 읍내도 가깝고 어, 다소 독립적인 그런 위치입니다. 아, 전원생활 하기에 아주 적합한 어, 그런 위치에 새 집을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문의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삼랑진읍 우곡리에서 밀양아재가 전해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